여기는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우선은 수세안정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올해부터 지금 제가 할 수 있는 건 도장지 제거, 결과지에 도장지를 모두 다 제거하는 것부터 시작을 할 거고, 도장지가 얼마나 많이 제거가 되어 있는지 올라가서 보면 이런 것들은 이제 사실 제거해 줘야 되는 도장지죠. 필요가 없는 겁니다. 결과지가 여기 쭉 결과지인데 보시면 이런 숫배도 남겨놓을 수밖에 없어요. 배가 많지 않기 때문에. 그리고 못난인데, 아, 여기는 떼줘도 되겠네요. 배가 여기 지금 달렸어요. 여기 달리고 달리고 저쪽에도 지금 한 두 개 달리고, 여기 결과지는 도장지를 제거하고 주지 끝하고 결과지 끝에만 놔둔다. 그리고 주지 쪽에는 놔둔다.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적과를 한다고는 했는데 뭐 좀 안 돼 있는 것들도 있습니다. 자, 여기 보세요. 요런 배들이 많아요. 요런 배들이. 이거 떼버릴게요. 요런 식으로 지금 보시면 결과지에 도장지가 없죠. 어, 다 떼버려서 그렇습니다. 전부 다 제거한 거예요. 원래 도장지가 났었죠. 이렇게 났었는데 제거한 겁니다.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이렇게 도장지가 없죠.